여름 필수 아이템 크록스. 여름 패션의 완성을 위한 필수 아이템. 여름 스타일의 완성, 크록스 에코 클로그 본블랙 207937-2YJ 남여 공용입니다. 여름철 발이 시원하고 편안한 신발을 찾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데요. 하지만 이 신발은 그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에도 시원함을 유지하며 심플한 블랙 컬러는 어떤 옷차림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립니다. 또한 남녀 모두에게 잘 맞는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공유하기에 좋습니다. 스타일과 편안함 모두를 만족시키는 크록스 에코 클로그 본블랙으로 올 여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당일 발송과 함께 사은품까지 제공되는 크록스 바야밴드 클로그를 만나보세요. 혹시 원하는 색상의 신발을 찾기 어려우셨나요? 혹은 긴 기다림에 지치셨는지요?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. 크록스 바야밴드 클로그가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립니다. 다양한 색상 중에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클래식 네이비를 선택했는데 그 선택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 주문한 당일 바로 배송되어 기다릴 필요 없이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. 깜짝 선물로 사은품까지 받으니 기분이 더욱 좋아졌습니다. 이 모든 혜택을 지금 바로 누리시기 바랍니다. 크록스 바야밴드 클로그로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. 여름철 발의 끈적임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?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크록스 바야 밴드 클로그 캐주얼 샌들 205089입니다. 이 제품은 네이비 색상의 시원한 디자인과 남녀 공용 스타일로 어느 옷차림에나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. 특히 하루 종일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발에 부담이 없습니다. 직접 체험해보니 그 편안함이 정말 남다르더군요. 올여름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이 샌들을 통해 발끝에서부터 시원함을 만끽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